알면 알수록 이상한 나라 일본. 일본이 이상한 나라라고 취급받게 된 그런 일이 벌어졌습니다. 퇴근하면 바로 집에 가야 해서 도심에서 주민들과 섞여 열심히 훈련하는 자위대는 할 일이 많습니다. 군인의 기본인 행군은 훈련의 기본이죠. 물속의 행군도 마다하지 않고 정말 열심히 합니다. 사진이 나오는 앞은 총기를 질서있게 밥도 씩씩하게, 사진이 안 나오는 뒤쪽은 편하게 아주 편하게 먹죠. 혹시 알고 계시나요? 2차 세계대전 당시 일본군의 전사자 중 70%가 굶어 죽었다는 사실을요. 정부는 식량 보급 이런 것엔 전혀 관심이 없었습니다. 규정, 명령, 복종으로 유지되길 희망하는 나라입니다. 이번 태풍으로 단전, 단수, 고립된 마을이 수백 곳이 넘고 이런 경우 자위대가 식량과 식수를 제공하고 복구를 지원하는 것은 우리나라와 별반 다를 것이 없습니다. 그런데 일본 연예인 카토 코치에 의해서, 카토 코치는 이렇게 생긴 사람입니다. 카토 코치에 의해서 파장이 일었다가 바로 잠잠해졌는데 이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카토 코치에 의하면 가나가와현 야마초라는 마을에서 자위대의 식수 공급을 요청해서 문제가 생겼다 합니다. 일본의 재난규칙에 따르면 마을은 현에 요청하고 현이 자위대의 파견을 요청해야 하는데 야마초 촌장은 이 규정을 잘 몰랐는지 아는 자위대 간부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자위대는 규정을 설명하고 현에 요청하라고 안내한 뒤 아침 일찍 구조대가 출발, 아침 7시 야마초 마을에 식수를 가지고 도착했고 야마초 마을은 당일 새벽 5시 30분에 가나가와 현의 자위대 파견을 요청했습니다. 마을에 자위대가 식수를 가지고 이미 왔고 물을 주민들에게 공급하면 되는데 엉뚱하게도 이때부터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규정을 이유로 가나가와 현이 공급을 하지 말고 기다리라고 한 것입니다. 현이 아닌 야마초 마을이 자위대 파견을 요청한 건 규정 위반이라는 것, 현의 요청 전에 자위대가 먼저 출발한 것도 규정 위반이라는 것. 그러니 자위대는 급수를 주민에게 하면 안 되고 대기하고 기다리라는 것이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태풍으로 고립되고 단수된 야마초 마을이 자위대의 식수 공급을 요청합니다. 자위대는 규정상 현이 요청을 해야 하니 현에 요청하라고 안내하고 마을로 일찍 출발합니다. 야마초 촌장은 자위대의 안내대로 현의 새벽 5시 30분에 자위대 파견을 요청합니다. 자위대는 마을에 가기 위해 많은 수고를 마다하지 않고 마을에 아침 7시에 도착, 주민들에게 물을 공급하려고 하는데 현에서 규정 위반이라며 공급을 중지시킵니다. 지금부터 한국 같으면 상상도 못할 일이 자연스럽게 일어납니다.
몇 일간 물을 못 먹은 주민들 앞에 물이 가득 찬 살수차 3대가 물을 공급하지 않고 명령을 기다립니다. 그리고 현에서는 규정 위반이니 공급하지 말고 철수하라고 명령합니다. 목이 마른 주민들이 물을 받기 위해 줄 서 있는데 자위대는 즉시 철수해버립니다. 그리고 자위대가 싣고 온 물은 철수하면서 길에 모두 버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위대는 규정에 따른 것이라고 올바른 판단이었다고 말했습니다. 한국 같으면 지침이고 나발이고 우선 물 주고 바로 소매 걷고 복구 시작했을 것입니다. 사람을 소중히 여기는 한국이 옳은 나라입니다. 몇 일간 물도 못 먹고 복구에 지친 국민을 규정을 내세워 버리라는 일본과 한국은 치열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한국에서 사람들과 사람답게 사는 우리는 행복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